149번은 4차방정식의 한 근을 허수로 줬네요. 그럼 역시 이제 계수가 실수인 것만 확인하고 나면은 켤레근을 갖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1-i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3차 방정식의 경우는 근과 계수관계로 처리할 수가 있었는데 4차 방정식은 그렇게 처리하는 게 아니고요. 네. 이렇게 두 근을 갖는 2차 방정식을 그냥 만듭니다. 근과 계수관계를 통해서. 합이 2니까 마이너스 2x가 되고요. 곱이 2죠. 네, 이런 2차식을 인수로 갖는 걸 알 수가 있죠. 나머지를 이제 4차항 계수를 보면 이게 x제곱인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 마이너스 20을 보면 얘가 마이너스 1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5x 세제곱을 가지고 마이너스 2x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x 세제곱이 필요해서 마이너스 3x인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네, 아예 식을 완성할 수가 있고 그걸 가지고 a, b를 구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a 더하기 b니까 양변에 1을 대입해서 뭐 합을 구하는 방법도 있을 테고요. 그냥 이번에는 각각 구해볼까요? 1차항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더하기 20x니까 14x가 되는 거네요. 그 다음에 2차 항은 2, 6, 마이너스 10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두 개 합이 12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50번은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 네, 오메가 문제죠. 네, 그리고 fn을 이렇게 정의했다고 하고 1부터 101까지 대입하면서 보는 건데, 보통 어쨌든 오메가는 3개 정도를 확인하면 됩니다. F1부터 확인하죠. F1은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 F2는 오메가 4제곱이 될 테고요. F3은 오메가 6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부터는 당연히 반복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오메가 8제곱이 나올 차례인데 오메가 8제곱은 오메가 제곱과 같습니다. 세제곱이 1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3개만 살펴보면은 오메가 제곱은 그냥 오메가 제곱이고 오메가 4제곱은 오메가고 오메가 6제곱은 1이니까 네, 합이 0이 되는 그런 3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3의 배수가 다 합이 0이 돼요. 그러니까 99까지가 0이 되는 거고요. F99까지가 0이 될 테고요. 이제 F100과 F101만 살펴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걸 좀 더 효과적으로 생각하자면 여기서 바로 오메가 200제곱과 오메가 202제곱으로 봐도 상관없다는 거죠. 네. 198이 3의 배수니까 오메가 제곱과 같을 테고 얘는 오메가 될 겁니다. 아, 물론 이게 반복되니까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죠.
근데 그 99개를 뒤에서부터 지웠다면 어차피 101개니까 2개가 남고 앞에 2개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나오는 거고, 그 값은 1까지 더했을 때 0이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151번 역시 오메가 문제죠? 네. 그 두 허근은 오메가 바 오메가 될 거예요. 그리고 바 오메가는 오메가 제곱과 같죠. 이제 여기에서 fn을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자, 그리고 1부터 대입을 하자면 오메가 더하기 바 오메가, 이게 F1이고요. 그 다음에 F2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바 오메가 제곱, 오메가 세제곱은, 아니 F3은 오메가 세제곱 더하기 바 오메가 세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뭐 바 오메가 오메가 제곱인 걸 이용해서 식을 정리할 수도 있겠지만 좀 간단하게 생각하자면 어차피 3개 더하면 오메가도 바 오메가도 0이 됩니다. 그건 확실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역시 3의 배수가 없어지고요. 전부에서 10개니까 9개를 없앴는데 뒤에서부터 없애면은 맨 처음에 F1만 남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구하는 것은 오메가 더하기 바 오메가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마이너스 1인 걸 알고 있다면 좋겠죠. 자, 그리고 152번 역시 오메가 문제이고요. 이번엔 형태가 이제 이렇게 생겼네요. 역시 1부터 대입해가면서 보는 건데 보니까 부호도 번갈아 가네요. 그렇다면 오메가만 생각하면 세 번마다 반복될 텐데 부호가 뿔마로 반복되는 건 두 번마다 반복되는 거니까 결국 6번마다 어떤 패턴이 발생할 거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어요. 자, 그 패턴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실제로 F1부터 확인하면 1 대입하면은 오메가 제곱 더하기 1분의 오메가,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오메가 4제곱 더하기 1분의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3 대입하면은 오메가 6제곱 6제곱 더하기 1분의 오메가 세제곱. 네. 그리고 그 값이 어쨌든 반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 첫 번째 값은 오메가 제곱 더하기 1이 마이너스 오메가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죠. 두 번째 값은 분모가 오메가 더하기 1이 되는 거고요. 오메가 더하기 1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죠. 세 번째는 그냥 1 더하기 1분의 1 해서 2분의 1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분의 1이 나온 것은 똑같다는 거죠. 4, 5, 6을 대입했을 때. 다만 부호가 번갈아 가니까 이걸 더한 값은 말하자면 뿔마뿔이죠. 뿔마뿔이죠. 근데 뒤쪽은 마뿔마가 되니까 부호가 정반대가 돼요. 그래서 같은 값인데 부호가 정반대이기 때문에 계산할 때 그러니까 6개를 더하면은 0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를 했다면, 그래서 6개가 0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졌다면 18개를 지워주는 거예요. 그것도 뒤에서부터 지우셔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반복해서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F1만 구하면 되는 거고요. F1 값은 마이너스 1인 거죠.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153번 또 오메가 문제고요. 네, 오메가 10제곱은 당연히 오메가 맞죠? 9제곱까지가 1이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것은 네, 1 더하기 오메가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니까 첫 번째 값은 마이너스 1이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1 더하기 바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바오메가 됩니다. 네. 그래서 역시 두 번째 값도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 게 맞습니다. 오메가의 기본 성질에 대해서 익숙하기만 하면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귿은 이 형태, 아까까지 계속 뭐 fn 이런 식으로 정의된 그런 어떤 새로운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0이 되는 30 이하의 n의 개수가 몇 개인가 라는 식의 얘기예요. 그럼 역시 1부터 대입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n이 1이면은 오메가 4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의 4제곱 더하기 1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오메가 더하기 1 대신에 뭘 쓸 수 있으면 좋냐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을 쓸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4제곱, 짝수 제곱이기 때문에 부호는 그냥 플러스로 생각하면 되겠죠. 오메가 4제곱은 오메가고요. 여기 이제 오메가 8제곱이 되겠죠. 그러니까 오메가 제곱이 되고요. 뒤에가 1이니까 더하면 0이 되죠. 이게 n에 1 넣었을 때의 상황이에요. N에 2를 넣으면, 이게 n에 1 넣었을 때라면 n에 2를 대입하면 오메가 8제곱 더하기 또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으로 바로 쓸게요. 그것의 8제곱 더하기 1입니다. 그럼 각각 오메가 8제곱, 오메가 제곱, 오메가 16제곱은 오메가 그리고 1이니까 역시 짝수 제곱이니까 부호는 그냥 플러스라고 생각하시면 0이 됩니다. 다음 n이 3일 때 보시면은 오메가 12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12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고, 예, 오메가 12제곱도 오메가 24제곱도 다 1이죠. 3의 배수기 때문에. 그래서 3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0, 0, 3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반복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3개 중에서 2개가 0이니까 30개 중에서는 20개가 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153번 답은 5번이 되겠네요. 그리고 154번. 네, 주구장창 오메가 문제군요. 자, 기역은 1 더하기 오메가는 뭐 생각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메가 제곱으로 봐볼까요? 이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 1 플러스 바 오메가는 마이너스 바 오메가가 제곱이 되는 거고, 두 개를 곱하면은 네, 플러스 오메가 제곱 바 오메가 제곱이 될 테고, 오메가 바 오메가를 곱한 게 1이기 때문에 얘는 1이 될 겁니다. 기역은 틀렸네요. 얘는 네, 이 형태를 30개를 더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것은 분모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으로 본다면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분모를 마이너스 오메가로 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오메가 제곱. 세 번째는 그냥 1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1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되고요. 얘는 2분의 1이 됩니다. 그리고 오메가 분의 1은 오메가 제곱 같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2분의 1이 되고요. 네. 이 값이 1인 것을 안다면 1 더하기 2분의 1에서 2분의 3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개를 더하면 2분의 3이 나와요. 그럼 30개를 더하면 2분의 3이 10번 더해지게 됩니다. 반복될 테니까요. 그래서 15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은 이 괄호 안의 식을 좀 정리를 하면 오메가 세제곱은 1, 그 다음에 4제곱은 오메가, 7제곱은 오메가 제곱, 세제곱은 1, 그 다음에 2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 뭐 이렇게 그것의 n제곱인 거고요. 조금 더 정리를 해볼까요? 자, 1 더하기 오메가 대신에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을 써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분모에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이 0이니까 오메가 제곱 하나를 남기고 네, 세 개가 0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얘는 그것은 n제곱인데 그럼 분모가 마이너스 2 오메가 제곱이 되고요. 분자는 마이너스 오메가 됩니다. 그래서 2 오메가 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아, 그리고 이게 음의 실수가 되는 값을 구하고자 하는 건데 오메가 같은 경우는 음수가 되는 경우가 없죠. 네, 음수가 되는 경우가 없는데 지금 질문이 그럼 너무 생뚱맞네요. 어떻게 계산을 잘못했나? 조금만 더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4제곱, 오메가 7제곱, 세제곱, 제곱, 오메가. 오메가 7제곱을 잘못했군요. 아이고, 드디어 찾았습니다. 오메가 7제곱이 오메가 제곱이 아니고 오메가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1이네요, 그냥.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n제곱이군요. 아, 그렇다면 이제 음수가 나오는 상황이 있네요. 얘는 마이너스, 일단은 음의 실수가 되려면 세제곱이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n이 세제곱일 때, 6제곱일 때, 뭐 9제곱일 때, 3의 배수 제곱일 때 실수가 되는데, 이렇게 홀수 제곱이면은 음의 실수가 되겠죠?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100개의 자연수 중에서 이런 수는 몇 개 있는가 라는 거고, 그렇다면은 홀수인 3의 배수를 찾아야 돼요. 홀수인 3의 배수. 근데 이때 어떻게 생각을 하는 거냐면 일단은 그 6개마다 한 번씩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1인 게 그러면 100 근처에 6의 배수가 96이 있죠. 96은 6 곱하기 16이죠. 그러니까 16번에 마이너스 1은 나옵니다. 그 다음에 97번째, 98번째, 99번째, 100번째인데 이 99 이게 마이너스 1을 발생시키는 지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이 한 번 더 발생하니까 17개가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이 맞아서 4번이군요.